안녕하세요. 연서 다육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저희 집 아이들 비 맞고 있는 모습을 제가 오늘 몇 번 밖에 왔다 갔다 했는데요. 영상을 안 올려드리려고 제가 그냥 보고만 내려가려고 하면은 이 아이들 비 맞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지금 여러 번 했는데요. 와, 지금 비 온 지는 지금 한참 됐고요. 지금 저녁 시간 거의 됐죠. 지금 4시가 넘은 시간인데 비 맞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저희 집 아이들, 저는 이 하우스 안에서도 이 차광막이 쳐진 데서도 비가 아이들이 다 맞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안에 있어 보니까 이렇게 지금 차광막 쳐진 이 하우스 안이거든요. 이 안에 있어 보니까 비 맞기는 맞아도 아이들이 푹 맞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에도 보면은 안에 있는 거 다 지금 꺼내놨는데요. 하나라도 더 맞추려고 저는 여기다가 지금 싹 다 꺼내놨습니다. 꺼내놓고 저기 하얀 분 있는 아이들 저쪽으로 돌려놓고 저쪽에 지금 그런 아이들만 지금 피신시켜 놨는데요. 아, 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한번 보세요. 이 아이는 뭐 속살 드러내듯이 뽀얗게 그냥 이 봄대가 성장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요. 이 아이가 언제 데리고 왔나? 요 날짜는 안 써놨네요. 작년 한 8월 달쯤 데리고 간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상토 성분을 적게 해줘서 데리고 온 지 오래됐는데 이렇게 얼굴을 너무 안 키워서 헛갈이를 해줘야겠다 했는데 봄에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도 많이 했지만은 그래도 상토 성분이 적어서 요 옆에 조그만 아이들이 지금 많거든요. 그래서 한번 바꿔줘야 되는데 하면서 이러고 있고요. 그래도 이 아이도 분갈이 해주고 지금 많이 이뻐졌죠. 얼굴을 지금 많이 키웠답니다. 도로시라는 아이인데요. 빛감이 너무 이쁘죠. 저 뒤에는 냉해를 입어서 저렇게 시커멓게 된 건데요. 하엽도 정리도 안 해주고 제가 그러는데 얼굴을 많이 키웠습니다. 요 봄에. 그리고 여기는 지금 멀로 아이들이 이렇게 비 맞고 있는데요.
보시면은 요 아이 멀로가 참 예쁘지요. 요 아이는 얼굴도 좀 크고 원래 여러 아이 됐던 건데 내 아이는 시집 보내고 열에 남은 아이들 요렇게 있답니다. 그리고 이 블루 드래곤인데요. 아, 이 아이는 성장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. 이 봄 돼가지고 제가 조그만 아이 두 아이를 그때 데리고 왔었는데 날짜가 어떻게 돼? 아, 10월 달에 데리고 왔네요. 10월 12일 날에 데리고 왔는데 쌍두를 제가 데리고 와서 그때만 해도 참 요거 비쌌는데 지금 그냥 얼굴을 쑥 키웠어요. 요거는 큰 아이고 실질적으로 보면 더 커 보여요. 화면 보다. 요 아이도 자구인데 얼마나 많이 컸는지. 그리고 요 아이는 며칠 전에 제가 소울엔인데 며칠 전에 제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원래 지가 있던 분에서 너무 커서 자구도 많이 크고 그래서 제가 요 좀 큰 데다가 해줬는데 지금 첫 비를 맞추는 거고요. 그리고 요 엘자도 흙갈이를 해주고 나서 지금 얼굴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. 좀 큰 요 자구도 많이 달고 해서 제가 좀 키우려고 까만 풀분에다가 심어놨었는데 상토 성분이 적어서 그러는가 너무 얼굴을 안 키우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지금 분갈이를 해줬는데 이젠 좀 키우겠죠. 그래서 비가 아까워서 그냥 요 밖에다 저 안에다 있던 아이들 요 지금 밖에다 다 내놨습니다. 한 방울이라도 더 맞으라고. 그리고 이 아이는 해리와슨이 아니지. 이 아이가 아우렌시스죠. 분갈이 해준 모습이요. 분갈이 하고 나서 애가 뿌리 활착을 잘해서 요 아이들 다글다글 달았거든요. 지금 자구를 요렇게 많이 다른 아이 나 처음 봤네요. 요거 어떻게 키우려고 뺑 둘러가 지금 다 자구입니다. 아유, 요 아이들 먼저 달고 요 아이들 크기 전에 또 요 안에 또 자구를 그냥 목도리를 뺑 둘러서 지금 자구를 달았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분갈이를 해줬고 요 흙갈이를 해줘서 지금 크는 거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조금 창들 조금 가격 조금 주고 산 애들 요 집안에서 손톱이 혹시나 상할까 싶어서 여기 집안에 이렇게 있는데요.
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데 이 아이는 잎장이 저희 집 와서 이 아이도 성장을 많이 했어요. 잎장도 하나 갈라지고 그러면서 저는 변이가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로제트도 좀 울퉁불퉁하게 크면서요. 아마 성장하느라고 그랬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은 얼굴을 지금 많이 키우고 있답니다. 그 옆에 아이는 아메스트롱인데요. 아메스트로? 아메스트로 맞죠? 아메스트로 색감이 참 예쁘죠. 이 아이도 10,000원 주고 제가 얼굴 쬐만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얼굴을 많이 키우고 있답니다. 녹빛이 저리 올라오면서. 그리고 이 아이는 베라가모죠? 베라가모 제가 뿌리를 다 잘라서 이제 잎장에 균이 감염이 돼가지고 제가 뿌리를 다 자르는데 이렇게 예쁜 얼굴 보여주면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. 녹빛이 파랗게 올라오죠. 뿌리 활착을 잘 했습니다. 뿌리를 잘 내렸나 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성장을 많이 했어요. 슈퍼클론인데요. 이거 봄 되면서 잎장이 쭉 올라왔습니다. 이쪽에는 뿌리 없는 애들 제가 데려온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뿌리 활착을 잘해서요. 꽃도 피워주고 꽃대도 올라오고 그러네요. 자구가 이렇게 쑥 나왔습니다. 샴페인이. 그리고 이 아이 프랭크 슈퍼클론이죠. 프랭크 슈퍼클론인데 그때 뿌리 잘라서 이 뿌리 내림 받는 아이인데 지금 비 맞춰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그렇고 나나캔인데 이 아이도 지금 뿌리가 없는데 이제는 나왔겠죠. 이렇게 다 맞춰요 저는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미국 마리아요. 이렇게 이 아이들은 집안에 열에 있고요. 그리고 이 조그만 아이들은 제가 농장에서 아이들은 비 맞는 것도 시원찮아서요. 아예 저면 관수를 시켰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빗물이 고이거든요. 요 단열재 오늘째 열이 깔아놓은데 여기 빗물이 여기 고여서 완전히 여기 무슨 저면 관수통처럼 저는 데리고 오면은 여기다가 그냥 저면 관수를 시켜요. 요 쪼꼬미들도 그렇고 이렇게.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지. 요거 작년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. 요 목대에 요 <laughs> 살구 미인검인데요. 목대 자구 3개를 달고 있답니다. 이렇게 빨갛게 보이시죠?
이렇게 다육이는 오래되니까 이렇게 자구가 요리 올라오네요. 남들 다육이 살구 미임금은 자구를 잘 달던데 저희 집은 왜 안 다나 했는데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예, 올리고 있네요. 조그만한 아이들도 너무 예쁘죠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그동안 안에만 있었던 아이들 이렇게 비를 푹 좀 맞히려고 이렇게 다 데리고 나왔답니다. 청옥이도 저 분갈이 해주고 나서 참 지금 찌질한데요. 잘 크고 있는 아이를 제가 저 큰 데다 분갈이 하느라고 잎장도 다 떨구고 애가 지금 찌질하게 애가 있는데 전문에도 비를 많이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푹 못 맞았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밖에다 내놨답니다. 지금은 너무 보기 싫어요. 그리고 요거 펜지 철화요. 펜지 철화도 저희 집에 와서 성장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깨끗한 이 녹빛을 올리면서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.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춘맹이죠. 춘맹도 그렇고 요 연봉도 그렇고 오늘 처음 밖에 나온 아이들인데요. 이렇게 비를 좀 실컷 맞고 좀 쑥 성장을 하라고 이렇게 내놨습니다. 그리고 요거 수연, 이 아이도 전번에 분갈이 해줬잖아요. 근데 이렇게 녹빛을 올리면서 확실히 상토 성분을 넣어주니까 얘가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. 이 아이도 그렇고요. 아, 이 프리티도 너무 색감이 예쁘죠. 저희 프리티도 저는 너무 예뻐서 이렇게 그 옆에 아이는 천대전송이죠. 천대전송 잇꽂이대라고 여기다가 천대전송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요 국민이들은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요 창들 제가 보여드리려고 요 비 맞고 있는 창들입니다. 예, 창들도 그대로 밖에 다 이래 나와 있는데요. 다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집안에 절반 있고 이쪽에 이제 밖에 또 나온 아이들은 있고 이제 그런데요. 이쪽 앞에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플로리디티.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인데 뿌리 활착을 잘해서 이렇게 얼굴을 많이 키웠답니다. 이 아이는 확실히 큰 분에 앉혀주니까 얼굴이 커지는 게 보여요. 얼굴 키우는 게.
그리고 이 아이는 코데로이죠. 코데로인데 그 오는 비를 다 맞고 이렇게 성장하고 아이 자구도 더 키우고 있는데요. 요 손톱은 좀 망가졌지만은 작년에 하도 이제 고생을 해서 애가 <laughs> 손톱은 망가졌어도 이렇게 로제트가 하나도 망가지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예쁜 모습으로 커가고 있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에보니고요. 에보니 맞죠? 에보니. 요것도 글로리디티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박그림이죠? 박그림. 꽃대를 올리고 있는 박그림입니다. 요 뒤에서 보이는 요 로우인데요. 로우 큰 애인데 요 뒤에 자구를 달았답니다. 자구를 한 두세 개 달았는데요. 안 보이시나? 네, 자구 보이시죠? 색감이 말갛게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 참 예뻐졌어요. 제가 이거 보여드렸죠. 물 안 들 줄 알았던 그 창인데 제이드 스타 B인데요. 이렇게 예뻐지고 있답니다. 이건 오렌지 말로고 오렌지 에보니고요. 저희 집 라탐이요. 라탐이 이렇게 예뻐졌답니다. 겨울에는 팔 벌리고 있었는데 제가 돌베개를 저리 해주고 나서 로제트가 안으로 싹 모다지면서 많이 예뻐졌답니다. 이쪽에서 또 보니까 아이들 또 모습이 틀리네요. 블루엘프 모습이고요. 이쪽에는 미니벨검이죠. 미니벨검. 이 아이는 전번에 보여드렸나 모르겠어요. 염자인데 이거 제가 우에를 다 잘라줬어요. 왜냐하면은 대가 너무 길어서 풍성함이 없어서 조금 풍성하게 키우고 싶어서 이 위에 다 잘라줬답니다. 이 아이는 홍상생술인데요. 이렇게 상토 성분이 많은지 이 아이는 물들 생각을 안 하고 요래 얼굴만 키운답니다. 요래 파릇파릇하니 얼굴이 지금 엄청 큰데요. 이자는 물들어줘도 되는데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는 헬리아인데요. 헬리아도 저렇게 파릇파릇했거든요. 그랬는데 올 봄 들어서면서 이렇게 예뻐지기 시작한답니다. 이자는 물이 조금 들었죠?
이 두 아이 얼굴이 지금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마리아라는 아이인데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. 다 빨가면은 그런데 녹빛이 이렇게 같이 올라와서 너무 예쁘답니다. 저는 이 아이가 제일 예뻐요. 색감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동훈이라는 아이고요. 오렌지 에보니. 그리고 이 아이는 스페인 마리아요. 이 스페인 마리하고 이 동훈이하고 비슷해 보이죠? 비슷한 것 같으면서 틀리답니다. 이 아이는 로제트가 우로 올라가는 형이고요. 저 아이는 조금 옆으로 성장하는 그런 타입이랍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차이가 나죠? 스페인 마리아, 이 아이는 동훈이, 이 아이는 녹귀란이죠? 녹귀란 꽃 핀 거 한번 보셔요. 노란 꽃이 이렇게 피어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올 봄에 자구를 달았답니다. 이렇게. 저는 이 아이가 자구 달 줄을 생각도 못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자구를 달고 있어요. 이 다육식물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고 참. 나나품이요. 비 맞은 모습이 더 예쁘죠? 그리고 그 옆에 밑에 있는 선스타요. 선스타도 지금 많이 풍성해졌는데요. 이 아이도 뿌리 활착을 못해서 잘 크고 있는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했더니 작년 가을에 그 다음부터 애가 <laughs> 뿌리 활착을 못해서 색깔도 이상한 색깔을 내더니만은 이자는 정상적으로 돌아왔나 봐요. 요 위에 분지도 하고 새순도 올리면서 예쁘게 큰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룬데리, 비 맞는 룬데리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예쁜가. 룬데리가 이렇게 꽃 다 피워주면 참 예쁠 텐데 꽃대가 하나가 요리 달랑 올라왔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크리스본인 줄 알았더니 이 다육이 사랑이라는 데 그 농장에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. 제가 여쭤보니까 크리스마스랍니다, 이 아이가. 근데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. 이거 어떻게 키우려고 이렇게 많이 달았는지. 이 아이는 폴리라는 아이고요.
저희 집 로치 너무 예쁘죠? 노랗게 지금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. 이렇게 라울들도 다 비를 맞히고 있답니다. 이 아이도 자구가 지금 마운틴이라는 아이인데요. 자구가 이 아이는 아마 종이 아마 크게 크는 종인지 자구도 이렇게 쑥쑥 이렇게 큰답니다. 제가 지금 분갈이를 안 해줬는데 이 아이는 큰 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면은 엄청 더 클 포스가 엄청 더 커질 포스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줘야겠어요. 지금도 엄청 크거든요. 그래서 저는 로제트를 더 크게 안 키우고 싶어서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이 자구 단 모습 보고 안 해줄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비옷 입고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요. 바지가 다 젖었습니다. 아까 하나 다 젖어서 또 갈아입고 나왔는데 또 다 <laughs> 젖어가지고. 이 라디칸스 꽃 한번 보세요. 이 아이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시들지도 않으면서 그대로 이렇게 있답니다. 참 희한해요, 이 아이는. 아이고 참, 요런 게 다 있어요. 이 아이는 파라다 프린스인데요. 녹빛이 참 예쁘죠. 상큼하니 라인이 빨가면서 이 아이는 조금 너무 많아서 얼굴을 못 키우는 것 같은데 조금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요. 그죠? 한 분에다가 너무 많이 심어놔 가지고 제가 이 아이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왔는데요. 이거 불새 딱 보시면 불새죠. 근데 안에 보시면 딱 봉황, 요런 거 보고 봉황필이라고 그러대요. 생장점이 안 보이는 그런 거 보고. 근데 보시면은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로제트가 이렇게 안에 요렇답니다. 이 모습이 너무 예뻐서. 그리고 요거는 에케 문스톤이죠. 저는 이 옆에 자구를 달았는 줄 알고 그때 자구 달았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은 꽃대죠. 꽃대가 이렇게 무슨 자구처럼 이렇게 올라와요. 이 아이들은 후에 올라온 꽃대인데도 이렇게 쑥 올라왔는데 너무 실망했습니다. 저는 이 아이 보고.
이렇게 누브라도 참 많이 키 컸습니다. 배추잎 같은 아이 두 아이를 데려다 놨는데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 비 맞고 있는 저희 집 아이들 보여드리고요. 창들, 쪼꼬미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비를 푹 맞고 있답니다. 비가 조금 뜸해지는데요. 또 이 비 맞고 아이들이 또 쑥 성장하겠죠? 이것으로 오늘 저희 영상 마치겠습니다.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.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